죄송합니다. 이거 보여드리려고 어그로 끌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도적 비형승보 너프가 됐습니다. 피브이피 상태 시 데미지 감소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적용이 되었죠. 반면에 투명 스킬은 상향이 되었습니다. 데미지가 증가하였다고 하고요. 시전 delay 감소가 있다고 했습니다. 이 내용은 넥슨이 팔월 이십일 오전 영 시 구 분에 올린 이 개발자 서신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. 투명 기술의 컨셉을 더욱 살려 직접 조작할 때 전투에서 효율이 높아지도록 설계하였다. 투명 버프의 데미지 증가 및 시전 delay를 줄여서 다른 공격 기술과의 조합에 유리하도록 변경하였다. 투명 상태일 때 입히는 데미지가 증가함에 따라 비형승보의 데미지 다소 낮췄다. 비형승보 기술 자체 데미지는 하향되었지만 투명 버프 데미지 증감 효과가 상향되어서 투명 후 사용되는 모든 공격 기술의 효율은 높아졌습니다. 이 내용을 보면 비형승보는 하향되었지만 투명이 버프가 되었으므로 비형승보의 데미지 감소, 이걸 충분히 보완할 수 있을 거다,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죠. 일단 모든 공격 기술들의 효율, 이거는 뒤로 젖혀 놓겠습니다. 우리한테 중요한 건 경손실, 과연 투명 버프의 상향, 비형승보의 하향, 이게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적용될지 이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영상부터 먼저 보실게요. 지금 현재 백칠십구 렙 십구 경 팔십육 퍼센트 상태, 투명 변신 쓰지 않은 상태에서 비형승보만 쓴 상태로 사냥을 했습니다. 원활한 수치의 확인을 위해서 변신하지 않았고요. 혹 원숭이 오구에서 했습니다. 백칠십구 렙 경험치 페널티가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, 해고 상태 경험치 버프 상태고요. 보물환수로 경치 사십 퍼센트, 전투력은 오만 오천인 상황, 변신하지 않은 상태에서 십구 경 팔십육 퍼센트 시작을 했고요. 삼십 분이 이렇게 지나갔습니다. 자, 삼십 분이 지난 결과 이렇습니다. 시작 경험치가 십구 경 팔십육, 종료 경험치가 이십이 경 삼십육, 삼십 분간 이 경 오십 퍼센트의 경험치 효율을 보였습니다. 변신하지 않은 상태에서 비형승보 하향한 결과 이렇습니다. 여기서 참고하셔야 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. 이 경 오십 퍼센트의 효율은 그냥 투명 스킬의 사용 유무를 판단하기 위한 실험의 부산물이에요. 이게 경험치 페널티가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인 상황에서 얻을 수 있는 최대의 경험치는 아닙니다. 보여드리자면 지금이 변신하지 않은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는 비형승보를 조금 더 많이 쓰죠. 피가 조금 남기도 합니다. 하지만 변신을 하면 어떨까요? 변신을 하면 이전과 똑같이 사냥이 됩니다. 물론 하향된 티는 납니다. 확실히 이전보다는 경험치가 작을 거예요. 이전에 제가 동일한 조건에서 실험을 했을 때는 변신한 후에 약 오 경의 경험치를 먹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비형승보가 이십 퍼센트 하향된 만큼 약 사 경 정도, 사 경 내외의 효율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이때도 필살 검문을 안 썼고 패치 전이었으니까 투명 당연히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하고 달라진 건 비형승보 하향, 이거밖에 없어요. 또 한 가지 여기에서 도출할 수 있는 결론은 비형승보가 이십 퍼센트 하향인데 지금 제가 변신을 하면 공격력이 육만 육천 원입니다.
꼭 원숭이에서 사냥하기에는 약간 오버 투력이죠. 이건 분명하게 참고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계속 이어가죠. 변신하지 않은 상태에서 투명, 비형승보, 수비 콤보의 사냥 모습은 이래요. 이렇게 삼십 분을 했습니다. 쭉 삼십 분 진행이 되죠. 삼십 분 후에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. 삼십 분 후에 종료 경험치는 이십오 경 오십사 퍼센트, 삼십 분간 이 경 사십사 퍼센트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. 그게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삼십 분간 이 경 사십사 퍼센트. 투명을 껐을 때 이때는 이 경 오십 퍼센트였는데 투명을 켰는데 이 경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투명을 켠 경우가 오히려 경험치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감소되었습니다. 투명 상향이 때문에 데미지 증가됐다며, 시전 delay 줄였다며. 그런데 왜 투명을 켰는데 경험치가 오히려 감소가 되지? 오차 범위가 있다고 하더라도 투명으로 인한 이득은 없을 거예요. 진짜 투명 스킬 손본 사람 좋은 말 할 때 나와라. 나하고 같이 진실의 방 같이 들어가자. 결국 사냥 하향됐고요. 티비 하향됐습니다. 사냥 시 두 방 컷, 한 방 컷까지 가능했는데 지금은 세 방 컷, 두 방 컷 정도예요. 잡는 속도가 확 느려졌습니다. 사실 원숭이굴 벨페전 마이너스 삼십구 페널티로 노변신 사 경 정도, 변신하면 오 경 정도 획득했었거든요. 물론 이거는 있어요. 제가 지금 변신한 상태인데 변신한 상태에서 비형승보만으로 사냥을 하면 조금 수월하게 잡기는 합니다. 밸런스 패치가 되기 전하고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없다고 느낄 정도예요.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. 지금 제 투력이 백십만, 변신 후 공격력은 육만 육천, 경험비도가 십 강이고요. 각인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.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혹 원숭이에서 사냥하기에는 오버 투력이다. 그렇기 때문에 변신 유지를 한다면 이전만큼은 못하겠지만 확실히 이경 오십 퍼센트 이것보다는 경험치를 많이 먹을 거예요. 몬스터를 두 방으로 잡냐 세 방으로 잡냐, 몬스터 한 마리당 잡는데 걸리는 시간이 줄어드는 게 바람의 나라 연의 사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니까요. 지금 이렇게 보면서 느끼는 건 확실히 파괴력을 더 올려야겠다는 생각은 듭니다. 한방컷도 나왔었는데 지금은 한방컷을 보기가 힘들어요. 피가 요 정도 남고 있습니다. 분명한 것 하나, 투명 상향 최소한 자사에는 해당되지 않는 말입니다. 자사시에 투명 넣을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냥 그대로 투명 빼세요. 추가 밸런스 패치가 있기 전까지는. 수동컨 할 때 투명 필살 근무 이거는 좋을 겁니다. 데미지가 증가되었으니까. 사냥을 할 때도 그냥 비형승보만 쓰는 게 아니라 투명 필살 근무 이렇게 하면서 속을 가가지고 코뿔소 잡으면 조금 더 수월할지도 몰라요. 그런데 굳이 소환굴 갈 필요는 사실 없기는 하죠. 원숭이굴이 워낙에 효율이 좋으니까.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도적 하향 어떡하죠?